안녕하세요. 서천공인중개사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농가주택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농가주택, 남양집입니다. 남양집 대지가 총 216평, 대지가 216평입니다. 대지가 하나는 이렇게 생긴 것이 119평, 또 바로 옆에 대지가 97평, 바로 옆에 대지가 97평, 이렇게 해서 216평입니다. 남양집입니다. 그러면은 위성 지도를 보면서, 위성 지도 동영상을 보면 설명드리겠습니다. 여기가 대지입니다. 대지. 텃밭. 텃밭이지만은 대지입니다. 119평. 119평. 이 건물까지 해서 전부 대지 119평. 여기 대지가 97평입니다. 여기 있는 창고, 보이는 창고 이것들입니다. 보이는 창고까지 해서 이게 대지가 97평입니다. 여기 창고에는 찜질방, 나무 불 때는 찜질방, 여기 찜질방입니다. 찜질방. 여기 황토 찜질방, 여기.
여기 안채, 안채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. 안채 들어가면은 앞에, 여기 앞에 다용도실이 있고, 거실 주방, 거실 주방입니다. 목욕탕, 방이 두 개입니다. 찜질방 두 개, 안방 두 개. 이렇게 해서 한산면 마양리 농가주택, 끝까지 구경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